안녕하세요. 예담김현진 작가입니다. 오늘은 제 동양화 안료와 먹, 동양화 붓으로 그린 사랑합니다 작품 보여드립니다. 하늘로 높이 손을 뻗어 올린 여인, 하늘사랑, 가슴 안에 한 방울 한 방울 생명처럼 하늘사랑이 내려 한 방울 두 방울 마음 안에 쌓여 사랑이 되어 파도 같은 사랑 가득 넘쳐 노래합니다. 2, 3 하늘사랑 가득 받아 안고 사랑으로 꽃 피어나는 그림 노래로 사랑꽃으로 꽃 피어나는 시간, 우리는 생명 가득한 파도 넘치는 꽃으로 사랑으로 꽃 피어납니다. Praise to the Lord, my King, Jesus. 하늘사랑 가득 내 안에 손을 들어 나를 끌어안습니다. 가만히 나의 내면의 고요한 시간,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, 꽃으로 꽃 피어나는 시간, 사랑으로 꽃 피어나는 시간, 꽃이 됩니다. 사랑이 됩니다. 활짝 꽃 피어나세요. 잠잠히 나의 내면을 꽃피게 하는 그 시간, 꽃으로 꽃 피어나는 시간, 꿈꾸어요. 하늘 사랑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은총 내 안에 가득, 꿈 가득 별꽃으로 꽃 피어나 노래합니다. 하나님 사랑으로 약속하신 큰 꿈, 별꽃으로 꽃 피어나는 시간, 꽃이 되어요. I am a flower. 저는 그림이라는 노래로 하나님을 노래하며 세상과 사람을 아름답고 향기롭게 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빛으로 사랑으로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그림 시간, 마음 안에 모든 묵은 때를 벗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그림 시간, 그림으로 노래합니다. Praise to the Lord, my King, Jesus.